안녕하세요. 산따라 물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천주산 누리길 2구간입니다. 천주산 누리길 안내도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천주산 누리길 1구간 종점인 제2금강산 약수터에서 시작하여 소계체육공원까지 5.6km로 구간이 짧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천주산 누리길 1, 2구간을 연이어 탐방하니 13.3km에 이르는 장거리라서 내 체력에 비해서는 상당히 힘겨운 여정이 될 수 있겠네요. 마음을 다져먹고 조금 나아갔는데 금강사 갈림길 이정표가 나왔는데요. 하마터면 금강사 방향으로 하산할 뻔했습니다. 복잡할수록 이정표를 눈여겨봐야겠습니다. 천주산 봉우리가 삐죽이 고개를 내밀고 있네요. 이 구간에는 뚜렷한 명소는 보이지 않지만 우거진 숲 사이를 지나는 자체가 명소입니다. 오늘 하늘이 개청하여 낮 기온이 상당합니다. 비록 우거진 숲속을 가로지른다고 해도 연신 흘러내리는 땀을 훑어내리기 여념이 없는데 간간이 불어오는 산바람이 시원하기 거지없습니다. 바람 덕분에 그나마 산행을 즐기는 셈이죠. 개울 바닥에 깔려 졸졸 흐르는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제 제2금강산 계곡 갈림길까지 왔습니다. 제2금강산 계곡을 스쳐 지나는 게 아쉽기만 하네요. 여기는 그래도 물줄기가 제법 흘러갑니다. 누가 이 작은 탑을 쌓아 놓았을까요? 산 허리를 감싸고 도는 누리길을 혼자 걷는데 지나간 일들이 주마등처럼 떠오릅니다. 함께 웃고 희희낙낙거리던 그 친구들은 지금쯤 무엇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젠 마음 편한 벗들과 여유롭게 산책을 즐기며 인생 이야기를 나누며 지내고 싶네요.
너덜지대를 지나는데 역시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잠시 너덜을 방석 삼아 휴식을 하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누리길은 쉼터 시설이 턱없이 부족한데 바위가 때론 쉼터 구실을 해주는 셈이지요. 커다란 바위가 암벽을 이루는 구간을 지납니다. 암벽이 산책길에서 또 다른 매력을 주는군요. 제5 쉼터를 지나고 있습니다. 만수봉 갈림길인데 그럭저럭 절반 정도 온 셈이지요. 지금까지는 생각보다도 한결 편안했는데요. 누리길을 걸을 때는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살랑살랑 자연을 느끼면서 걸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체력에 맞추면서 산행을 즐기면 일상생활에서 느끼지 못하는 마음의 여유로움을 배울 수 있는 것이 최고의 선물인데요. 오늘도 자연이 주는 선물을 듬뿍 받는 중이랍니다. 오가는 이가 없어 가장자리 바위에 기대어 두 다리를 쭉 뻗은 자세로 잠시 쉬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산봉우리가 천주산일 것 같습니다. 천주산 허리를 감싸고 돌아야 오늘 일정이 끝나기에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많이 남았답니다. 노란 산 개불 주머니가 힘든 몸을 위로해 주는군요. 다시 마산 시가지가 조망됩니다. 조금은 피곤하지만 종점이 가까워졌는데 멋진 마무리를 위해서라도 발걸음을 힘차게 내디뎌야 하겠지요. 개정한 시가지 조망을 기대했지만 황사로 인해 시야가 뿌옇게 흐려 아쉽습니다. 커다란 나무와 평상 두 개가 있는 걸 보니 천주산 누리길 2구간 종점에 도착한 모양입니다. 여기서 소계 체육공원으로 곧장 내려가는 길이 있지만 다음 여정을 위해 조금 더 전진하다가 소계 체육공원 진입로로 내려갔습니다. 가로수가 아름드리 벚나무여서 벚꽃이 필 때면 벚꽃 명소로 사람들이 붐빌 것 같습니다. 내년 봄에는 이 벚꽃 터널 속을 거닐고 싶네요. 에어건이 있군요. 소계 체육공원 입구까지 왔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